여러분, 안녕하세요. 삶에서 가장 많이 얽히는 것은 재물과 인간관계일 것입니다. 재물이 있는 곳에 사람이 모이고, 사람이 모인 곳에 재물이 모이기 때문입니다. 재물 때문에 우리는 부정직해질 수도 있고 무자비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재물에 대한 올바른 자세와 인간관계를 지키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먼저 입술이 패역하여 미련한 것보다 가난해도 성실하게 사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해주고요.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지만 가난하면 친구도 형제도 떠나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친구란 목적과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너그럽게 주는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많고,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친구가 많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데요. 반대로 미련한 자는 사치를 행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미련한 자가 재물을 많이 소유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재물을 과시하는 것으로 그 정체성을 왜곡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영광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분노를 관리해야 합니다. 화가 나는 상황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그 화를 잘 조절하여 타인에게 근심과 고통을 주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에게 선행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통하여 지혜를 얻고, 그 지혜를 통해 우리에게 맡겨진 재물과 인간관계를 아름답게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
오늘도 힘내세요.